중국의 봉쇄 우려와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글로벌 증시 및 코인 시장 급격한 하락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창업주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소식에 이십 퍼센트대의 급등세를 보였던 도지코인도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며 다시 혼조 장세가 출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하락의 투매에 동참하고 있으신가요? 비약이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손절할 때가 아니라 매수해야 되는 때입니다. 현재 찰스다우의 여섯 개 국면 중 하락 제삼 국면인 침체기에서 상승 제일 국면인 매집기로 전환하고 있는 시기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시장 투자 심리가 과열됐을 때 추격 매수를 하고 시장이 크게 하락하여 악재들이 소멸되어 갈 때 손절을 합니다. 반대로 대형 기관과 고래들은 오히려 과열 국면에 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침체 국면과 매집 국면에 강한 매수 포지션을 취하죠. 투자라는 것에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지만 빅데이터를 통한 평균치를 확인해 봅시다. 과연 과열 국면에 매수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볼까요? 침체 국면과 매집 국면에 매수하는 대형 기관과 고래들이 수익을 볼까요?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우리는 지금 이 구간, 매집 국면으로 넘어가는 이 절대적인 구간을 노-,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오늘 비약이 어떤 히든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 대형기관, 고래와 함께 수익 제대로 만들어 보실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짝 반등세를 보였던 비트코인이 경제 둔화 우려, 금리 인상 공포, 그리고 중국발 셧다운 이슈 등으로 다시 한 차례 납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의 침체와 함께 투자 심리가 잔뜩 얼어붙고 있는 지금, 코인 시장의 투자 심리를 알려주는 공포, 탐욕지수는 이십삼 점으로 극도로 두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여기서 비약이 말씀드립니다. 글로벌 증시 포함 코인 시장은 항상 공포지수가 정점을 쳤을 때 하방 압력이 제한적이었고 결과적으로 반등으로 이어졌다는 것이죠. 지금 이 구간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에 동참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시장 다 반등하고 나서 좀만 버틸 걸 후회해도 늦습니다. 현 구간 이미 매도를 해버렸다? 그런 분들을 위해 비약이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인 반등장이 찾아왔을 때 가장 먼저 상승하고 가장 강한 상승을 만들어줄 히든카드. 이번 상승장은 과거 무더기로 상승이 나오던 상승장과 달리 정말 상승 명분이 있고 실적이 증명되는 종목들만 혹독한 옥석 가리기를 통해 상승이 나올 건데, 오늘 비약의 히든카드는 실제로 나스닥에 상장된 다수의 시총 상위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였으며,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일 세대 코인들과 달리 채굴할 때 발생하는 에너지 소비량이 제로, 탈중앙성, 보안, 확장성이라는 치명적인 결함을 한 번에 해소한 사실상 완벽에 가까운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종목 이미 전세계 crypto 전문가들의 이목을 끌기 시작했고 최근 본격적인 상승 시그널이 발생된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 늦지 않게 바로 매수해야 됩니다. 세계의 부호들은 좋은 종목들을 언제나 먼저 선점했고 지금이 선점할 수 있는 적기입니다. 지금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 후 정보방 입장 신청을 남겨주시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안전하게 상승할 수 있는 히든카드를 바로 열람할 수 있으니 늦지 않게 신청 남겨주세요. 우리가 꿈꾸는 경제적 자유, 윤택한 삶 모두 이뤄줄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약이었습니다.